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지금 호텔에 지금 있거든요. 제가 여기 호텔에 있는데 제가 또 이제 배가 좀 출출해가지고 세븐일레븐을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호텔에서 나가려고 하는데요. 와, 방콕이 지금 일월, 일월, 일월 달이어서 지금 이렇게 안 더운 거지. 만약에 막 예를 들어서 막 유월 달 이랬으면 엄청 더웠을 거래요. 아까 그 택시 타고 오는데 제가 좀 졸아가지고 시청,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지루하실까봐 제가 일부러 유튜브를 안, 찍, 안 찍었거든요. 지금 좀 피곤하긴 한데 근데 그래도 뭐 배가 출출해가지고 지금 아빠랑 함께 지금 방콕에 거리도 구경할 겸 그 지금 제가 음식점에 나가기에는 너무 멀어가지고 차가, 그래서 일단 세븐일레븐이라도 또 여행 왔으니까 한번 뭐 또 태국에 있는 세븐일레븐은 또 어떻게 다를지 또 궁금하시잖아요, 여러분도. 그래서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간판이 보이는 것 같아요.
저기 어디요? 아, 저기, 아, 네, 저기 있네요. 와, 좀 궁금해요, 저도. 태국의 세븐일레븐도 어떨지. 그 일본의 세븐일레븐은 막 유부 라면 같은 것도 있고 그러는데 여기는 과연 우리나라에 오뚜기 진라면이 있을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아니면은 진라면 아니고 뭐 또 신라면이 있을 수도 있고. 한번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. 제 간판 보시죠. 제 간판이 위에 있어가지고 조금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지만은 다리가 좀 있어가지고. 오, 감자튀김인가요? 아닌가요?
뭐지?
오, 이건 뭐길래 사람들이 먹는 거지? 이게 지금 태국, 와, 태국 세븐. 어, 여러분, 저 불닭볶음면 있어요. 사방라면. 와, 와, 근데 좀 비싸네요. 진라면이냐 신라면이냐. 라면존은 여기가 단가요? 한번 볼게요. 오, 이쪽도 있나요? 여기는 다, 혹시 여기 코리안, 어? 치토스가 있고요. 치토스 하나 찾았고, 또 치토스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또, 아, 음료수, 음료수 또 우리나라 게 있을까요? 칠성사이다 있나요?
어, 펩시랑 아니지, 잠시만요. 아, 칠성 사이다는 없네요. 아쉽긴 해도 그래도 일단은 라면은 그 가볼까요? 근데 이게 저 좀 찾아봐야 되는 게 라면이 매울 수도 있어가지고. 그래서 그러면은 저희 이따 숙소에서 봅시다. See you.